안녕하세요. 슬토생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오일 엔비에이 아홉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이 늦은 감이 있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분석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오클라호마 대 멤피스죠. 일단 오클라호마는 십육 승 이십이 패, 오늘 아침 뉴욕 닉스에게 백십구 대 구십칠로 패배를 당했죠. 일단 오늘 뭐 길저스와 베이즐리가 결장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디알로까지 빠진 오클라호마였기 때문에 힘없이 패배했죠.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도 일단 길저스와 베이즐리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반면 멤피스는 십칠 승 십칠 패, 승패 승패를 오가고 있죠. 지난 덴버와의 경기에서 아쉽게 패배를 당했네요. 일단 멤피스가 일 점 삼이, 오클라호마는 이 점 오를 받았는데 저라면 이번 경기는 멤피스 일반승이 좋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멤피스 승, 그리고 핸디는 조금은 애매할 수도 있는데 핸디도 멤피스 쪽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오 점 오. 일단 확실히 멤피스는 자렌 잭슨 주니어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이 복귀를 했고, 지금 주전 라인업이 발란슈나스, 자 모란트, 브룩스, 앤더슨이 다 버티고 있고, 벤치에서는 클라크까지 몸 상태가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기 때문에 멤피스가 충분히 순위에서도 동기부여가 되는 순위이기 때문에 멤피스가 일반승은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언오버는 이백이십 점 오라 조금은 애매할 수도 있는데 언더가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골든스테이트 대 유타입니다. 일단 골스는 십구 승 십구 패, 유타는 이십팔 승 십구 패입니다. 일단 골스는 지금 사 연패에 빠진 상황이죠. 원정 사 연속 경기를 모두 다 패배하면서 지금 홈으로 돌아오는 상황이죠. 반면 유타는 이십팔 승 여전히 일 위에 위치하고 있고 지난 휴스턴전에서 대승을 거뒀네요. 일단 유타가 일 점 이구, 골든스테이트가 이 점 육칠로 역배를 받았죠. 저라면 이번 경기는 일단 일반 승패는 패스하는 게 좋아 보이고 핸디는 골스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육 점 오라 조금은 불안할 수도 있는데 일단 골스는 와이즈맨이 복귀했고 그린, 위긴스, 그리고 오브레와 커리가 뭐 주전 라인업으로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사실 커리가 조금만 터져준다면 충분히 유타를 이겨내지 않을까 싶네요. 와이즈맨과 그린이 골밑에서 잘해주고 루니까지 벤치에서 주전을 오가면서 골밑을 버텨준다면 충분히 유타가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뭐 최근 유타의 원정 경기력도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었고 슬슬 부담감을 느낄 위치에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라면 조금 모험을 걸고 골스 핸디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언오버는 이백삼십 점 오 오버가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필라델피아 대 샌안토니오입니다. 일단 필라는 이십육 승 십이 패 연승을 달리고 있고 샌안토니오는 십구 승 십오 패로 지금 승패 패승을 오가고 있죠. 일단 필라델피아가 일 점 사구로 정배, 샌안토니오가 이 점 영구를 받았는데 저라면 이번 경기는 필라델피아 일반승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일단 이번 경기의 포인트는 조엘 엠비드, 필라델피아 에이스 센터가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출전이 불가능하고요. 반면 시몬스, 벤 시몬스가 복귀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샌안토니오가 드로잔이 결장을 하고 알드리지가 결장을 하는 상황이라면 필라델피아가 그래도 일반승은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드로잔이 아빠가 아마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에 가야 돼서 결장을 하는데 최근 필라델피아의 폼, 그러니까 주전들이 나오지 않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죠. 반면 샌안토니오는 사실 드로잔과 알드리지가 없다면 뭐 고만고만한 선수들밖에 없고 확실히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원정에서 잘해줄 선수가 부족하다 봅니다. 그래서 저라면 필라 일반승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필라승, 필라 핸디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올랜도 대 마이애미입니다. 일단 올랜도 십삼 승 이십오 패 엄청난 연패에 빠졌고 마이애미는 그래도 삼 연승을 달리고 있죠. 일단 올랜도는 지난 샌안과의 경기에서 패배, 마이애미는 시카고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죠. 일단 이번 경기의 포인트는 두 팀 모두 부상자가 많습니다. 일단 올랜도는 아데, 아, 로스 선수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 포니에와 고든이 결장을 합니다. 최근 뭐 주전 라인업이 박살났기 때문에 올랜도가 계속해서 패배를 당하고 있고 지금 순위도 많이 낮죠. 반면 마이애미는 그래도 삼 연승을 달리고 있긴 하지만 뱀 아데바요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도 결장을 하죠. 그래서 일단 마이애미가 일 점 이칠을 받았고 올랜도가 이 점 칠육으로 역배를 받았죠. 이, 일단 이, 경, 이 경기는 뭐 틀린다고 해도 일반 승패는 마이애미 쪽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워낙 올랜도의 최근 경기력이 좋지 않죠. 지난 경기에서도 칠십칠 득점밖에 올리지 못했고 경기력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 다만 핸디는 육 점 오라 마이애미 쪽이 날 수도 있는데 이 경기는 조금 모험을 걸고 올랜도 핸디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최근 뭐 홈 네 경기에서 모두 다 패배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번 경기에서만큼은 익숙한 상대인 마이애미고 그리고 최근 부세비치의 활약도 나쁘지 않은 데다가 아데바요가 없다면 충분히 비벼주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언오버는 이백십 점 오 오버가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애틀란타 대 클리블랜드입니다. 일단 애틀란타는 십팔 승 이십 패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반면 클리블랜드는 십사 승 이십삼 패로 이 연패에 빠졌죠. 일단 애틀란타가 일 점 이구, 클리블랜드가 이 점 육칠을 받았죠. 이번 경기는 저라면 그냥 애틀란타 일반승 정도만 갈 것으로 보입니다. 뭐 애틀란타의 체력적인 부분, back-to-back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많이 클리블랜드가 유리하고 거기다가 상대 전적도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죠. 물론 갈랜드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애틀란타가 잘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다가 드루먼드가 없다면 애틀란타의 콜린스와 카펠라가 골밑에서 활약해주면서 승리를 거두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휴스턴 대 보스턴입니다. 일단 휴스턴은 십일 승 이십오 패 연패에 빠졌습니다. 반면 포스, 보스턴은 십구 승 십팔 패로 지금 연승이 깨진 상황이죠. 일단 보스턴이 일 점 일이, 휴스턴이 삼 점 구공을 받았는데 이 경기도 뭐 틀-, 틀린다고 해도 보스턴 쪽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왜냐면 일단 휴스턴은 존 월이 아웃, 우드가 아웃, 하우스 주니어와 고든이 아웃입니다. 거기다가 피제이 터커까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휴스턴은 올라디포 한 명밖에 없죠. 반면 보스턴은 뭐 스마트까지 복귀했고 뭐 테이텀과 제일런 브라운 등 득점 자원들이 많기 때문에 보스턴이 원정이긴 하지만 상대 전적에서 많이 밀리긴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보스턴 승, 보스턴 핸디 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뭐 언오버는 이백이십삼 점 오 오버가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미네소타 대 포틀랜드입니다. 일단 미네소타는 지금 팔 승 삼십 패, 패패 승패로 오가고 있습니다. 반면 포틀랜드는 이십이 승 십오 패, 승승패 승으로 오가고 있죠. 일단 두 팀은 back-to-back으로 연달아 맞붙는 상황이죠. 오늘 경기에서는 포틀랜드가 백이십오 대 백이십일로 패, 그러니까 승리를 거뒀죠. 포틀랜드가.
일단 포틀랜드가 일 점 이육, 미네소타가 이 점 팔일을 받았는데 과연 미네소타가 나눠먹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사실 일반 승패는 조금은 위험해 보이고 저라면 이번 경기도 미네소타 프렌승을 한 번 더 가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육 점 오인데 뭐 타운즈의 컨디션이 그렇게 나쁘지 않고 뭐 이 연속 홈 경기라면 충분히 프렌승 정도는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언오버는 이백삼십이 점 오 언더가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뉴올리언즈 대 엘에이 클리퍼스입니다. 일단 뉴올리언즈 십육 승 이십이 패, 엘에이 클리퍼스는 이십오 승 십사 패입니다. 일단 클리퍼스는 일 점 삼사로 정배, 뉴올리언즈가 이 점 사팔로 역배를 받았죠. 일단 이 경기의 포인트는 클리퍼스는 베벌리가 결장을 하고 뉴올리언즈는 제이제이 레딕이 결장을 하죠. 일단 이번 경기는 클리퍼스 일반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일반승은 클리퍼스가 가져갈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베벌리가 없는 게 크긴 하지만 확실히 주전에선 카와이와 폴 조지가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이 베테랑을 상대로 과연 뭐 어린 선수들이 얼마나 잘해줄지가 관건이네요. 거기다가 사실 뉴올리언즈는 그나마 제이제이 레딕이 벤치에서 공격 일 옵션이었죠. 하지만 제이제이 레딕이 없다면 클리퍼스의 주바치나 루 윌리엄스 등 벤치 자원들을 상대로 득점 레이스를 펼쳐줄 수 있는 선수가 부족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결국 승리는 클리퍼스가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클리퍼스 일반승이 좋아 보이고 핸디는 오 점 오라 뭐 클리퍼스 핸디승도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저라면 그냥 패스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시카고 대 토론토입니다. 일단 시카고는 이 연패에 빠졌고 토론토는 지금 사 연패에 빠졌죠. 일단 시카고가 일 점 사오, 토론토가 이 점 일팔로 역배를 받았죠. 일단 이 경기의 포인트는 토론토는 여전히 아누노비 시아캄 밴블리트가 결장을 하고 부셰가 디티디 상황입니다. 반면 시카고는 도슨 템플이 아웃이네요. 거기다가 토론토는 back-to-back, 체력적으로도 불리하고 원정 경기를 치릅니다. 그런데도 시카고 일반승이 그렇게 내키지 않는 이유는 일단 시카고는 뭐 잭 라빈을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의 득점력이 많이 떨어지고 있고 팀 자체의 공격, 그러니까 공격이 점점 풀리지 않고 있죠. 지금 홈에서 이 연패를, 뭐 이 연패에 빠졌는데 일단 저라면 이번 경기는 토론토 역배승 아니면 토론토 프렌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아누노비 시아캄 밴블리트 등 부셰 뭐 대거 주전들이 대거 빠지긴 하지만 지금 토론토는 더 이상 밀려날 곳이 없죠. 순위에서도 이번 경기에서 패배하면은 시카고한테 뭐 순위를 따라잡힐 것으로 보이고 그래도 그나마 라우리와 파웰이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득점력에서 많이 하락세를 타고 있는 시카고라면 충분히 토론토가 역배를 터뜨릴 가능성이 아예 없진 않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토론토 핸디승 그리고 언오버는 이백삼십일 점 오 언더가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삼월 십오일 엔비에이 경기들 분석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승 let's go!